연예인들 옷 피팅할 때 그냥 막 훌러덩 벗던데 맨몸 다 봐? <laughs> 이게 무슨 질문이야. <laughs> 근데 이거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어시 3년차 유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패션 디자인 학과를 졸업을 했는데요. 제가 평소에 패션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드라마나 예능을 볼 때 내용도 내용이지만 스타일에 관심이 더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패션 스타일리스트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타일리스트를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 맡았던 분은 러블리즈의 미주, 르세라핌, 권은비, 이은지, 장규리 이렇게 맡았었고요. 현재는 배우팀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미도, 염혜란, 송지우, 김혜화, 고윤 배우님들을 맡고 있습니다. 어떤 배우의 드라마를 맡게 되면 대본을 미리 받을 거 아니야? 주변 사람들한테 스포한 적 있다 없다? 오, 첫 질문부터 세네요. 저는 없습니다. 이거 스포하면 큰일 나요. 대본을 받을 때 책 대본으로도 받고 파일로도 전달을 받거든요. 그 대본에 항상 써져 있어요. 누구 배우팀 스타일리스트, 누구 배우팀 헤어 이렇게 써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디에 올린다? 바로 들킨다. 그런 적은 있어요. 제가 최근에 드라마 지옥에서 온 판사랑 미녀와 순정남이라는 작품을 했었는데 주변에서 물어보더라고요. 어? 얘 이제 곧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얘 좋아하지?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대본을 받으면 항상 제 방 그 책꽂이에 꽂아놓거든요. 그래서 저희 친언니가 몰래 대본을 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지만 그러진 않았겠죠? 저는 믿습니다. 연예인 사복 패션, 다들 이쁘게 잘 입던데 진짜 사복 패션 맞아? 저 이거 진짜 놀랬잖아요. 한때 V앱 라이브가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제가 또 완전 덕후였어가지고 그런 거 되게 잘 챙겨봤거든요. 볼 때마다 저런 것들은 그냥 자기 옷 입는 거겠지? 자기 옷장에서 꺼내 입겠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V앱 라이브 스케줄이 있는 거예요. 실장님께서 V앱 라이브 스케줄이 잡혔다고 이런 이런 컨셉으로 준비하면 된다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때 되게 놀랬고 당황스러웠어요. 그때 그 V앱도 혹시 준비된 건가? 사복이 아니었던 건가? 되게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케바케예요. 준비해주세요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제가 알아서 입을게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케바케다. 진짜 사복 패션일 수도 있고 스타일리스트가 준비해주는 패션일 수도 있다.
연예인들 옷 피팅할 때 그냥 막 훌러덩 벗던데 맨몸 다 봐? <laughs> 이게 무슨 질문이야. <laughs> 근데 이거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옷에 따라서 속옷을 바꿔 입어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피팅룸에 항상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서 같이 피팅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것도 케바케인 게 약간 부끄러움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옷이나 속옷 같은 거 그냥 달라고 해요. 제가 입고 나올 테니까 밖에서 봐주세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뭐 그래도 되긴 하지만 스타일리스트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다, 불편하다. 왜냐? 다 입은 상태에서 막 손을 집어넣고 막 이렇게 막 핏을 봐줘야 되니까 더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래서 그냥 같이 피팅룸에 같이 들어가서 피팅을 보는 게 더 편하다. 일하면서 뿌듯했던 순간은? 이거 확실합니다. 의상 준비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다 준비를 해서 연예인에게 딱 보여줬을 때, 그때 연예인의 반응이 좋으면 굉장히 뿌듯하고 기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 게 SNS 그런 거 보면 댓글 많이 달리잖아요. 거기에서 뭐 이런 댓글들, 코디 일 잘한다, 옷 되게 이쁘다, 이런 댓글 있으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아시나요? 워터밤 여신? 워터밤의 권은비, 그거 제가 한 겁니다. 아, 물론 저 혼자 한 건 아니지만 실장님과 함께 워터밤 여신을 만들어냈습니다. 너무 뿌듯하고 그 영상 볼 때마다 항상 와, 이걸 내가 했다니 그런 생각이 들곤 하거든요. 이런 뿌듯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담 아닌 잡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스타일리스트가 몸고생도 많이 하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지만 누군가를 빛나게 해주는 직업이라서 보람이 굉장히 큰 직업입니다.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스트 어씨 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잡담 아닌 잡터뷰 인터뷰를 시작해. <laughs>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도전해보세요.